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삼백삼십구 일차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기 전에, 자, 어제 제가 또 두 번째 싯다르타를 보고 있는데, 어제 싯다르타를 읽다가 아주 어, 너무나 마음에 와닿는 이 한 페이지에서 앞에도 지금 몇 번 그랬어요. 이렇게 어, 한 줄 한 줄이 좀 멈추게 하는, 좀 읽다가 책을 멈추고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한 번 더 읽게 하는 그런 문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읽은 것 중에 또 일부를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표현이 기가 막힙니다. 어, 강물을 보고 있으면서 어, 얘기를 합니다. 푸른 하늘이 비친 수면 위에서 잔잔한 물거품이 헤엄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강물은 수천 개의 푸른 눈, 하얀 눈, 수정 같은 눈, 하늘색 눈으로 싯다르타를 바라보았다. 강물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게 너무 시적이지 않나요? 야, 정말 이 작가가 이게 이 책이 왜 고전인지 읽으면 읽을수록 그 진가가 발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 푸른 하늘이 비친 수면 위에 잔잔한 물거품이 헤엄치고 있는 것을 보았대요. 잔잔한 물거품이 헤엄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아, 표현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강물이 수천 개의 푸른 눈이 있고, 수천 개의 푸른 눈, 하얀 눈, 수정 같은 눈, 하늘색 눈, 자, 이런 눈으로 표현했다는 것도 너무너무 저는 어저께 신선한 충격이었고 너무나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아, 이러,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구나. 자, 너무너무 기뻤고 너무너무 가슴이 따뜻해지고 너무 충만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또, 또 한 줄 더 나오는데요. 여기 밑에 또 강물, 자, 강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강물은 흐르고 흘렀고 끊임없이 흘러갔지만 언제나 거기 있고 항상 똑같았지만 매 순간 새로웠다. 자, 강물이 앞에도 나오죠. 계속 전진해서 흘러간다. 고이지 않는 거죠. 자, 우리는 이렇게 강물은 흐르고 흘러요. 계속. 계속 흐르고 흐르지만, 끊임없이 흐르지만 언제나 거기 있고 항상 똑같지만 매 순간 새로웠다. 강물은 멀리서 보면 그대로인 것 같죠. 그냥 강물 그대로인 것 같으나 그 안에서는 매 순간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그 매 순간 변화로 인해서 안에 생명체가 많이 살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이렇게 오늘 하루 우리도 이 강물처럼 끊임없이 흐르고 계속 흐르고 흘러 똑같지만 매 순간 새로운 그런 강물 같은 우리가 한번 되어 봅시다. 강물 같은 그런 하루를 살아보고 매일매일 그런 강물의 그런 어, 배움을 통해서 우리가 더 성장하고 전진하고 새로워지는 우리가 되어보도록 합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 칠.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독서, 글쓰기, 운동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는 지혜롭고 현명하다. 십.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이미 강물같이 강물 같은 그런 어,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강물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끊임없이 흐르고 있죠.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고 끊임없이 나날이 어딘가로 나의 꿈으로 전진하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러한 가운데 멀리서 보면 항상 똑같이 보이지만 매 순간 새롭게, 매 순간 나만의 스토리를 적고 나만의, 나만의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내가 주체가 되어서 내가 끌고 가는 그런 삶을 살면서 매 순간 새롭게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강물처럼 끊임없이 흘러가고 매 순간 새롭게 우리의 하루를 창조하고 나의 삶을 창조하고 나의 삶을 전진하는, 끊임없이 흘러 흘러 전진하는 우리들이 되어 봅시다. 오늘도 흘러 끊임없이 앞으로 전진하고 새로운 순간으로 만들어 봅시다. 화이팅!